야곱의 하나님이 당신의 하나님이십니다. 첫 번째, 하나님을 아는 은혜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야곱의 말년을 다룹니다. 하나님의 손길을 통해 야곱은 어떤 사람으로 변화되었습니까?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이 절 이십사 절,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사 절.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여기다가 자기 이름을 갖다 대요. 참 부끄러운 인생을 살았는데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목자의 힘을 힘입었느니라. 야곱은 이름이 약탈자 사기꾼 아닙니까? 오죽했으면 하나님이 네 약탈자 아니냐, 네 사기꾼 아니냐, 약탈자 사기꾼은 도움을 청하는 자, 자가 아니다, 네 힘으로 네 멋대로 살았지 않냐 이랬잖아요. 거의 성경에는 없지만 그런 내용이었거든요. 그래서 하나님을 복달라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래서 하나님을 이겼다라는 은혜를 준 것이지. 태중에서부터 싸웠습니다. 발 뒤꿈치를 붙잡고 내가 형 되겠다. 태중에서부터 죄인이고 모태 죄인이고 원천적으로 이런 자라니까요. 야곱은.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육 절, 내 아버지의 축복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야곱은 어떤 사람으로 변화되었기에 이런 축복을 할 수 있게 된 것입니까? 복을 베푸는 주체는 늘 야곱의 하나님, 내 아버지 하나님으로 되어 있잖아요. 야곱은 확실히 알았습니다. 인간으로부터 오는 게 아니구나. 야곱은 이를 이루시는 그분은 자신이 아닌 하나님으로 인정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전과 완전히 다른 거예요. 약탈자 사기꾼이 아니라 하나님, 오직 하나님. 사무엘상 이 장 육 절 칠 절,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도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창조주 하나님, 절대 주권자 하나님, 모든 만물을 다스리시는 하나님, 만물을 설계하시고 설계하신 그대로 운영하시는 하나님. 야곱이 깨달은 게 뭔지 압니까? 내 마음대로 되어지는 것은 단 하나도 없구나. 이거 깨달라는 거예요. 로봇은 아니지만 로봇처럼 되기를 바라는 마음이라 할까요? 자유의지는 있으나 이 의지가 필요 없다. 하나님 뜻대로 되니까 바짝 엎드린 것입니다. 하나님이 하시는 그 일을 보면서. 만일 여러분들이 오늘 이 축복이 누려지면 설교 시간에 감동받는 시간이 아니고 은혜 받는 시간이 아니고 하나님과 영적 소통하는 시간이라니까요. 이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입니다. 하나님 말씀은 나하고 하나도 맞는 게 없어요. 사실은. 갈대아 우르를 떠나라 말이 됩니까? 여러분 당장 하나님 나타나서 다 버리고 떠나라 말이 됩니까? 안 맞다니까요. 광야길 걸어가는데 성전 지어라 하나도 맞지 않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 하나님이 내게 맞추려고 하지 말고 여러분 자신이 하나님께 맞추시기를 바랍니다. 그게 예배라니까요. 야곱을 통해서 우리가 꼭 붙잡아야 될 언약은 하나님은 나를 만들어 가시고 인도하신다, 세우신다. 바울 보세요. 오히려 내 은혜가 약할 때 더 온전해진다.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바울이 무슨 답을 얻었냐? 약한 것을 자랑한다. 진짜 복음 누리는 사람은 나의 영적인 문제를 자랑할 수 있는 사람이 증인입니다. 부끄러운 게 아니잖아요. 바울이 그 은혜를 정확하게 딱 잡았다니. 하나님을 가장 잘 아는 시간표였다니까. 야곱도 그렇습니다. 두 번째, 내 안에 있는 우상을 제거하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이 절, 야곱이 서원하여 이르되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내가 가는 이 길에서 너를 지키시고 먹을 떡과 입을 옷을 주시어 내가 평안히 아버지 집으로 돌아가게 하시오면 여호와께서 나의 하나님이 되실 것이요 내가 기둥으로 세운 이 돌이 하나님의 집이 될 것이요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모든 것에서 십분의 일을 내가 반드시 하나님께 드리겠나이다 하였더라. 이렇게 해놔놓고 야곱은 가나안에 편안히 도착했거든요. 하나님의 인도로. 바로 베델로 올라가야 되는데 베델로 올라가 하나님을 섬기지 않았습니다. 야곱은 정말로 지독하게 하나님 말씀을 잘 듣지 않았어요. 이것은 인간이 얼마나 나중심인가를 깨닫게 하죠. 로마서 삼 장 십 절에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인간이 죄인이라는 사실 앞에 항복하지 않는 사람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가장 치명적인 병은 뭐냐? 죄를 죄로 모르는 병, 원죄를 모르는 병, 그게 가장 치명적인 병입니다. 그게 근본적인 문제입니다. 인간이 하나님을 떠났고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고 마귀 자녀 됐고 정신적인 육신적인 문제, 고통 올 수밖에 없습니다. 지옥 갈 수밖에 없어요. 이것을 해결하는 게 복음이잖아요. 예수님이 오셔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그때 나도 죽고 부활했습니다. 그래서 죄, 죄와 저주, 지옥, 사단 권세 끝났습니다. 박살났고 이분이 성령으로 내 안에 함께 계시죠. 당연히 영적 소통이 일어나면서 기도, 말씀, 영권, 살리는 역사, 천국 시민권, 세계 정복 올 수밖에 없죠. 이런 은혜를 누리라고 베델로 올라가라 했는데 베델로 올라가 단을 쌓지 않았죠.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에 모시고 모든 편견, 선입견, 경험, 고집, 사람의 생각으로 굳어져 있는 마음의 벽돌을 철거해야 됩니다. 박살내버려야 됩니다. 그런 은혜가 여러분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말씀이 임하고 성령이 내게 임하는 게 중요해요. 성령 충만함이 뭡니까? 하나님이 나의 전 인격을 지배하는 겁니다. 나의 감정도 지배하고 나의 생각도 지배하고 그분에게 다스림 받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 생각, 내 입장, 내 주장, 이게 이방신들입니다. 이것이 아스다롯입니다. 세 번째, 야곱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심을 믿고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육 절, 내 아버지의 축복이 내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없음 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어떻게 이 고백을 할 수 있습니까? 야곱이? 야곱이 본인의 인생 여정 속에서 함께 하시는 하나님, 이 못난 나를 불에 타고 있는 나무 토막 밖에 안 되는 이, 이 불량품을 조각가 되신 하나님이 끄집어내가지고 막 톱으로 키고 막 여러 가 하더니 인생 작품으로 만들어주신 그 하나님. 그 체험하고 나니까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겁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육 절. 그걸 그대로 요셉에게 얘기하잖아요. 야곱은 말년에 드디어 이렇게 담대히 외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오늘 본문 제목인데, 나의 하나님, 이 못난 자를 이끌어 여기까지 인도하신 하나님. 그 진심으로 마음에서 우러나오게 된 거거든요. 로마서 삼 장 구 절에서 십팔 절, 그러면 어떠하냐? 우리는 나으냐? 결코 아니라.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다 죄 아래 있다고 우리가 이미 선언하였느니라. 기록된 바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 깨닫는 자도 없고 하나님을 찾는 자도 없고 다 치우쳐 함께 무익하게 되고 선을 행하는 자는 없나니 하나도 없도다. 선을 행한 자는 빵점이고 악을 행한 자는 만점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들의 목구멍은 열린 무덤이요 그 혀로는 속임을 일삼으며 그 입술에는 독사의 독이 있고 그 입에는 저주와 악독이 가득하고 그 발은 피 흘린 데 빠른지라. 파멸과 고생이 그 길에 있어 평강의 길을 알지 못하였고 그들의 눈앞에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느니라 함과 같으니라. 우리는 아무리 열심히 훌륭하게 보여도 훌륭함에 이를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아무리 열심히 뭘 추구해도 복음 아니면 거룩해질 수가 없어요. 선을 행한 데는 빵점, 악을 행한 데는 만점. 그래서 때로는 사탄이 네가 그러고도 예수 믿는다고 할 수 있냐? 이때 이기는 방법이 뭡니까, 여러분? 그래서 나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이것이 나의 영적인 문제다. 어쩔래? 이게 중요합니다. 사탄이 그렇게 속입니다. 너 같은 주제에. 이때 우리 마음속에는 어떻게 외쳐야 합니까? 알고 있다. 나도 그런 존재다. 나는 그보다 더 심한 나락으로 떨어질 수 있으나 그래서 하나님이 그리스도 보내주셨고 내 안에 그리스도가 있다. 사탄이 무릎을 꿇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 고백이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 그런데 여러분, 돌멩이가 있고 뭐 울퉁불퉁해도 남이 뭐라고 그래도 농부에게는 그 흙땅이 좋은 겁니다. 그런 땅과 같은 그런 나를 하나님은 있는 그대로 사랑하신다니까요. 그리스도께서 내 안에 오셨고 그 싹 다 개간해서 말씀이 자라도록 하나님은 하실 것입니다. 그리스도가 너무 중요해요, 여러분. 그래서 목에 핏대를 올리고 더러운 사탄아 물러가라. 이게 영권처럼 보여도 사실 빡쳐서 그럴 때 많아요. 더러운 사탄아 물러가라. 오만 때만 막 그 영권 아닙니다. 영권은 편안한 게 영권이라니까요. 믿어지는 게 영권이라니까요. 사단의 권세를 깨뜨렸다. 그게 진짜 믿어지는 게 영적인 권세라니까요. 내 능력 아닙니다. 그거 여러분 성질이지, 여러분 성격이지. 오히려 사탄은 속인다니까요. 그러니까 구원받은 자는 사실 잘 생각해보면 염려할 게 단 일 퍼센트도 없다니까요. 구원받은 영적 상태가 그거라니까요. 그래서 영권은 흥분할 게 아니고 차분해져야 됩니다. 잠잠하게 믿어져야 됩니다. 그리스도 맞구나.
모든 문제 해결자. 이게 정말로 믿어지면 율법도 이기게 되고요, 세상도 이기게 되고 그 어떤 사람의 소리도 이기게 되고 정복하고 살리게 됩니다. 그래서 사탄이 어떨 때는 다른 신자들은 안 그런데 너는 왜 그 모양이냐 할 때, 그러면 그 사람에게는 복음이 필요 없고 나에게는 삼백 퍼센트 그리스도가 필요하다, 이러면 돼요. 얼마나 간단합니까? 우리가 담대할 수 있는 근거가 있습니다. 우리 자신에게 있지 않습니다. 이런 나를 살리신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의 그 근거가 있다니까요. 우리는 어디를 가든지 상대방을 축복해 줄 수 있습니다. 때도 나 정도 되니까 너를 축복해 줄 수 있다, 이런 우월감이 아니라 나같이 못난 놈, 이런 나를 살리신 예수 그리스도, 당신 보니까 정말로 훌륭하고 나보다 더 괜찮은데 구원받을 수 있다, 더 응답받을 수 있다. 은혜와 사랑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되심을 누리는 한 주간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야곱, 약탈자, 사기꾼, 나 중심, 나의 기준, 이것이 싹 버려지는 은혜가 있길 바랍니다. 두 번째, 이스라엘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이 이스라엘이 나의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복이 나에게 있다, 여호와는 강한 자다, 이런 뜻이잖아요. 나는 버려지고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주시는 그 강함이 내게 있는 이스라엘. 그래서 야곱을 버려라, 약탈자 사기꾼을 버려라, 하나님으로 말미암는 복이 나에게 있다. 이 두 가지를 자막으로 해설하면 그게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이라니까요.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성령이 나를 장악하고 지배하고 다스리고, 전혀 부담도 느끼지 마시고 응답부터 여러분 받으시기 바랍니다. 응답 받으면 말아지게 돼 있다니까요. 그리고 옆 사람도 응답받는 증인으로 만들어주면 돼요. 이 축복 누리시는 승리의 주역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